예, 안녕하세요. 여기는 지금 보시는 이곳은 경북 달성군 가창면에 위치한 최정산 남지장사 사문, 이렇게 현판이 보이시죠? 여기는 지장도량인 남지장사입니다. 남지장사. 예, 보면은 부처님께 의지합시다. 의지합니다. 불법에게 의지합니다. 스님에게 의지합니다. 불법승 삼보에 귀의한다는 현판이 지금 세로로 길게 모셔져 있고, 위에 최정산은 여기 산 이름이 최정산이고, 남지장사 저쪽에 팔공산에 가면은 또 비슷한 절 이름이 있습니다. 남지장사 사문. 사문은 이제 출가 사문을 얘기하는 거죠. 스님들, 부처님 당시 때는 바라문 교가 아니고 브라만 계급이 아닌 일반 신수행자들, 신출가 수행자들을 사문이라고 불렀습니다. 저희 스님들도 그 수많은 사문 중에 한 분이 부처님이셨고, 저희 스님들도 그런 수행자 중에 한 명입니다. 우리 스님들을 사문 이렇게 부르고 있습니다. 여기 일주문에 해당되는 것 같아요. 지금 이 전각이. 안으로 들어가 보겠습니다. 일주문 왼쪽에는 남지장사 종무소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이 종무소는 절의 사무를 보는 기도 접수나 각종 어떤 세금 문제 등 절에 관련된 사무 업무를 보는 곳을 종무소라고 부르고 있습니다. 남지장사 일주문 오른쪽 편에, 대웅전에서 바라보면 오른쪽이고 들어가는 입구 쪽에서 바라보면 왼쪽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대웅전 앞에 5층 하나 둘 셋 넷 다섯 5층 석탑이 봉안돼 있네요. 대웅전 앞에 수령이 몇 년이나 된 건지는 모르겠는데 나무가 오래된 고목이 하나 두 그루네요. 고목이 두 그루인데 왼쪽에 있는 저 고목하고 오른쪽에 있는 고목하고 두 그루가 세 그루네. 세 그루. 두 그루인 줄 알았는데 세 그루가 시원하게 그늘을 만들어 주면서 지금 자리를 하고 있습니다. 대웅전 앞에 수목이 잘 조성이 되어 있네요. 예, 이 전각이 바로 남지장사의 대웅전 전각이 되겠습니다. 예, 앞면은 세 칸이네요. 앞면은 하나, 둘, 셋. 앞면 세 칸, 예, 측면은 몇 칸인지 확인해 봐야 되겠습니다. 이 남지장사는 대구 남지장사 석조지장보살사상은 효종 10년에 조각승 승호가 만들었다. 승호는 17세기 후반기 경상도에서 불색제 불상을 조성한 유명한 조각승인데, 이 보살상은 승호가 수조각승으로 만든 첫 작품이다. 이 보살상은 고개를 앞으로 내민 자세를 취하고 있으며 짧은 신체 비례와 긴 꼬리가 돋보인다. 아울러 네모난 얼굴 모양, 통견식 옷 등 전형적인 조선 후기 불상의 특징을 보여주고 있다. 또한 제작 시기, 제작자, 조성 사찰 등이 명확하여 조선 후기 불교 조각의 양식적 변천과 조각승 승호 계보 연구의 중요한 자료로 가치가 있다. 예, 저 대웅전 안에 들어가면은 석조 지장 보살상이 모셔져 있는 것 같습니다. 들어가서 참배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예, 남지장사 대웅전 실내 모습입니다. 예, 아까 방금 읽어드렸던 석조 보살상이 지금 여기 모셔져 있는 주불을 말씀하시는 것 같은데, 이 주불은 석가모니 부처님이신데, 보살상이 좌우에 있는 보살님들을 아마 이야기하는 것 같습니다. 닷집은 오래된 것 같지는 않네요. 새로 불사를 하신 것 같아요. 닷집하고, 그리고 지장보살님이 모셔져 있고, 지장보살님 오른쪽 편으로 나무 대성 일로왕 보살 영단, 영가님들을 모시는 영단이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석가모니 부처님 왼쪽 편에는 신중단, 신중탱화와 함께 신중단이 모셔져 있는 남지장사 대웅전 실내 모습입니다. 아담하니 잘 조성을 해 놨습니다. 매우 청결하게 유지도 잘 되고 있고 그런 것 같습니다. 지금 신도님들께서 참배를 오셨습니다.
대웅전 정면에서 바라본 남지장사의 모습입니다. 대웅전 정중앙에 5층 석탑이 조성되어 있고 좌우에는 석등이죠. 석등이 근래에 조성이 된 것 같아요. 색깔을 봐서는 석등이 조성이 되어 있고, 그리고 왼쪽 편에 나무가 있고, 그 왼쪽 편에는 아마 스님들 생활하시는 요사체 같아요. 스님들이 머무르시는 요사체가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오른쪽 편에 저기 보이는 건 종무소이고, 그리고 이쪽 편에 보면은 여기는 아마 공양을 할 수 있는 공양간 같고, 여기는 역시 스님들이 머무시는 요사체 같은데 주지 스님께서 머무시는 요사체 같아요. 예, 여기 전각은 극락보전, 그렇죠? 극락보전. 극락보전의 주불은 아미타 부처님, 아미타 부처님이 모셔져 있을 것입니다. 실내에 들어가 보면은 법당 안에 들어가면은 아미타 부처님께서 조성이 되어 있을 거예요. 극락보전입니다. 예, 극락보전 법당 안의 모습입니다. 많은 원불들이 모셔져 있고 아미타 부처님 조성이 되어 있습니다. 예, 아미타 부처님의 협시 좌우에서 아미타 부처님을 협시하는 보살님들은 아미타 부처님을 중심으로 오른쪽에는 대세지 보살님이 모셔져 있고, 아미타 부처님을 중심으로 왼쪽에는 관세음 보살님이 협시 보살님으로 모셔져 있습니다. 아미타 부처님과 대세지 보살님, 관세음 보살님, 그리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오른쪽에는 신중탱화가 모셔져 있습니다. 예, 건물이 전체적으로 보면은 단청을 새로 한 것 같기도 하고, 건물이 그렇게 천년고찰인데 단청들을 새로 쌓아 건물을 불사를 새로 다시 한 것 같습니다. 여기는 극락보전 아미타 부처님이 주불로 모셔져 있는 극락보전 법당 안 모습이었습니다.
되거든.
예, 지금 보고 계시는 전각은 산신각 전각입니다.
뭐 큰 산에
이 아무래도 사찰이 이제 산에 주로 있다 보니까 산신을 모시는 그런 또 문화가 있습니다. 산신각이고, 여기는 또 보니까 샘물이 솟아져 나오나 봅니다. 산에서 흘러나오는 물인지 샘물인지는 모르겠는데 약수물도 있고, 산신각에 용왕, 산신이 아니고 용왕 같은데요. 그러면 물이 있는 걸 보니까 물을 지키는, 물을 수호하시는 용왕 같아요. 용왕. 예, 이 요사체는 남지장사 주지스님께서 머무르시는 요사체 같습니다. 이 편액이 한글로 편액을 써놨나요? 잠깐 동안 큰 공덕 얻는다. 저쪽에서부터 불러야 되겠네요. 극락당 앞에 달 같은 얼굴, 백호 광명 허공의 빛이다. 누구나 아미타불을 부르면, 누구나 아미타불 부르면 잠깐 동안 큰 공덕 얻는다. 이런 현판이 주지스님께서 머무르시는 요사체 한글로 현판이 잘 이쁜 글씨로 모셔져 있습니다. 지금 보고 계시는 이 나무는 모과나무네요. 모과인데 햇빛 때문에 잘 안 보이시죠? 모과나무 앞에 은행을 깨끗하게 씻어서 은행을 지금 햇빛에 말리고 있습니다. 은행이 진짜 하얗네요. 은행을 바라보고 있으니까 내 마음이 다 하얘지는 것 같고 깨끗해지는 것 같습니다. 은행을 아주 정말 곱게 씻어놨습니다. 잘 말리고 있네요. 이 모과는 가까이 가서 한번 보면은 모과가 나무 크기에 비해서 모과가 많이 열렸네요. 떨어져 있는 모과이고, 모과가 주렁주렁, 그야말로 주렁주렁 열려 있습니다. 작은 나무에 비해서 모과가 주렁주렁, 정말 많이 열렸네요, 모과가. 예, 이 모과가 익으면은 향기가, 이 도량대에 모과 향기가 정말 진하게 뿜어져 나올 것 같습니다. 아유, 많이 열렸네요. 모과가 정말 많이 열렸네요. 이렇게 여기는 이제 공양간이고 저도 들어가서 공양을 좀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해서 오늘 남지장사 순례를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자전거를 타고 지금 한 3시간? 3시간 정도 대구 시내에서 자전거를 타고 한 3시간 정도 걸려서 도착을 했어요. 여기가 산이 지대가 높거든요. 높은데 일단 공양을 하고 또 다시 내려가도록 해야 되겠습니다. 이상 남지장사, 대구 달성군 가창면에 위치한 남지장사의 참배 이야기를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큰염하셨습니다.